안녕하세요. 달려라 부산 아재입니다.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이제 간단하게 조깅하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벚꽃이 조금 피기 시작하는데요. 햇빛이 많은 곳은 이미 활짝 폈고, 지금 햇빛이 좀 덜 한 곳은 좀 아직 피다 만 것 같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한 10km 정도 뛰면서 저번 동아마라톤 갔다 온 후기를 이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예, 저는 부산의 낙동강 옆에 살고 있어서 주로 러닝 코스로 생태공원으로 많이 갑니다. 제가 뛰는 곳은 화명생태공원이고요. 이제 저쪽에 뛰다 보면 저 화명대교가 있습니다. 화명대교를 넘어가면 또 반대편에 대저생태공원이 있고요. 거기는 아마 좀 벚꽃이 많이 피었을 것 같은데 한번 그쪽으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네, 동아마라톤 끝나고 이제 2주가 지났는데요. 처음에 도전하긴 했는데 저의 목표가 원래 3시간 30분이었는데 그 목표가 왜 정했냐면 가민 시계에 보면 예상 기록이 있습니다. 예상 기록. 거기에 이제 풀코스는 3시간 45분 돼 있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다들 그렇듯이 목표는 높게 잡아야지 만약에 좀 실패하더라도 이렇게 좀 근접한 기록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그냥 예상 기록은 원래 3시간 45분이었는데 저는 이제 목표를 3시간 반으로 잡았고요. 근데 이제 혹시나 또 달리다가 퍼질까봐 그게 제일 걱정이 됐었고, 그 전에 LSD를 한번 두 번인가 정도 했었는데 30km를 두 번 뛰었는데 그때 종아리에 약간 쥐가 올라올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30km 넘어가면 쥐가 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이 많았고, 혹시나 퍼질까봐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제일 많았습니다. 근데 다행히 그날 비도 오고 또 비도 그치고 막 이래서 이렇게 쥐가 안 나고 그냥 또 재밌게 뛰어가지고 완주한 것 같습니다. 이제 그때 마라톤 완주하고 너무도 기뻤지만 이제 제일 첫 번째가 배가 고파가지고 뭐든지 다 먹으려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막상 뭐를 먹으니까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 제가 일주일 전에 카보로딩을 하긴 했는데 끝나고 이제 배고픔이 막 몰려오기 시작했는데 막 먹으니까 소화가 안 돼가지고 배만 더부룩하고 이래가지고 한 3일 동안 변비가 걸렸어요. 변비. 그래갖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배는 고프고 또 이제 월요일부터 출근해가지고 일은 해야 되고 그래서 끝나고 나서 좀 컨디션 안 좋았습니다. 근데 다행히 다리는 한 3, 4일만 지나니까 이제 뭉쳤던 게 다 풀렸고요. 그래서 아마 4일째인가 그때 아마 10km 뛰었던 것 같고, 아, 마라톤 하면 이런 느낌이겠구나 하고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한 일주일 지나서 이제 영상 찍은 거 이제 다 돌려봤는데 제 모습이 아주 힘든 표정이 <laughs> 그대로 다 보이더라고요. 저는 뛸 때는 잘 몰랐는데 그래도 안 걷고 찌 안 나고 완주한 게 어딥니까? 그것만으로도 만족합니다. 저기 보이는 게 화명대교입니다. 화명대교. 저길 넘어가면 이제 대저생태공원입니다. 이쪽은 화명생태공원. 이제 풀코스를 이제 큰 대회가 끝나고 나니까 이제 일주일 지나니까 아, 이제 다음 대회는 어디에 가야 될까? 아, 마침 그때 동아마라톤 끝나고 이틀 뒤에 JTBC 마라톤 추첨이 있었는데요. 그걸 신청했는데 저는 떨어졌습니다. 떨어져서 나중에 추가 모집 때 도전하든지 안 그러면 JTBC 못 가면 춘천 마라톤 가야겠죠. 아마 많은 마라토너 분들이 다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JTBC 못 가면 춘천 마라톤, 저도 그렇게 신청할 거고, 그리고 그 전에 경주에서 열리는 동아마라톤도 이제 신청을 할 건데 또 어느 게 또 붙을지 모르겠습니다. 선착순은 자신 있는데 추첨은 뭐 랜덤이니까 뭐 한번 도전해봐야죠. 그리고 저의 다음 레이스는 그 4월 6일에 있을 Give and Race입니다. 그 벤츠에서 주최하는 건데 제가 2년 전에 그거를 처음 참가했었는데 그때 기록이 아마 10km 54분이었고 두 번째가 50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50분 11초 그랬던 것 같고, 올해가 이제 세 번째인데 그 전에 제가 작년 10km 최고 기록은 하프 마라톤 뛸 때 아마 10km 기록을 세웠는데 그때 아마 다대포에서 있었던 국제신문 부산 마라톤인가 거기에서 이제 하프를 뛰었는데 그때 아마 10km 기록이 44분 00초였습니다. 그게 제 공식적인 10km 기록이고요. 이번 Give and Race에도 기록을 도전하면 좋겠지만 이제 광안대교를 이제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라서 아마 기록 내긴 힘들 것 같고, 그리고 그날 저는 이제 아는 지인들하고 같이 뛸 건데 단체로 신청했습니다. 14명. 예. 그래서 거기에는 뭐 한 60대도 있고 70대도 있고 50대도 있고 뭐 40대도 있고 이런데 다 같이 뛸 거라서 그날은 기록은 관계없이 그냥 같이 완주하는 의미로 뛸 겁니다. 그래서 그날 대회 장면을 한번 스케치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큰아들하고 같이 뛰고 있었는데 큰아들이 꼭 자기 그 촬영 장비 들고 같이 뛰겠다 했는데 제가 무리다 이랬는데 역시나 뒤로 쳐져가지고 지금 다시 저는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아들 찾으러. 저 화명대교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다시 아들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저기 멀리서 걸어오고 있네요. 아무래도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그냥 자전거 타고 따라온나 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예, 아들 찾았습니다.
어?
아들 찾았습니다. <laughs> 힘들지?
응.
어?
개 들고 왔다.
뭐 들고 왔나요? 이거를 들고 지금 아빠를 따라오겠다고. <laughs> 다음엔 자전거 타고 와.
그래. <laughs> 그런 거 같다.
<laughs> 저번에 제가 LSD 할 때 아들이 이제 자전거를 타고 저는 이제 30km를 뛰었는데 그때는 잘 따라오더라고요. 자전거 타니까.
그런 거니까.
예. 오늘 조깅한다고 이제 천천히 뛴다니까 이제 아들이 같이 가보자 해갖고 이제 왔는데 역시나 힘든 것 같습니다. 다음엔 자전거를 타고 따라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가 약간 완만한 경사라서 뭐 누구나 뛰어서 올라갈 수 있는 코스입니다. 지금 낙동강 그 다리 위에라서 바람이 엄청 붑니다. 지금 모자 날아갈까봐 걱정입니다. 그리고 아까 생각이 났는데 제가 보통 이제 조깅을 뛰거나 이제 하프 뛰거나 이제 LSD 가면 항상 이제 평균 심박이 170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풀코스 뛸 때 심박이 너무 높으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도 많이 했었는데, 보통 제가 하프 대회 나가면 거의 심박이 한 177에서 181에 나옵니다. 평균이 보통 한 177. 이제 하프니까 그냥 온 힘을 다해서 뛰었는데, 이제 풀코스는 거리가 두 배다 보니까 심박을 좀 관리해야겠다 싶어서 이제 조금 천천히 이제 초반에 이제 오버페이스 안 하고 이제 조금씩 올렸습니다. 근데 희한하게도 심박이 165에서 계속 그냥 30km까지 계속 165, 6 거기를 왔다 갔다 한 것 같은데, 너무나 다행이었죠. 172 안 넘었으니까요. 그래도 이제 많은 거리를 뛰다 보니까 나중에 한 35km 넘어가니까 이제 168, 169, 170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36km부터 제가 페이스를 이제 5분대 페이스로 낮췄습니다. 5분대 초반으로. 그 대신에 이제 5분 10초를 넘기지 말자 생각하고 5분 5초, 5분 이런 페이스로 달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심박 관리를 잘 해가지고 이제 172 이상 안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무난하게 찌도 안 나고 걷지도 않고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제일 컸습니다. 안 그랬으면 그냥 뭣도 모르고 막 계속 그냥 그래 뛰었으면 분명히 퍼졌을 건데, 이제 조금 페이스를 낮추면서 이제 심박 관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뒤로 이제 마라톤 갔다 오고 나서 이제 그 뒤로 이제 훈련을 한 두세 번 했었는데, 이상하게도 이제 풀코스를 완주해서 그런지 이제 10km를 뛰어도 심박이 이제 170 이상 잘 안 나오더라고요. 평균 심박이 이제 한 150대, 155에서 160 이하로 계속 나오던데, 그게 아무래도 제 몸이 이제 좀 단련됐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쪽이 대저고요. 여기 낙동강, 저 너머는 화명동입니다. 이제 이 다리 내려가서 이 길로 해서 이제 대저생태공원으로 가면 되는데, 지금 아들이 이제 못 뛰겠다 해가지고 걸어오고 있는데, 저는 이쯤에서 그냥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른 유튜버들 그 러닝 하신 분들 많이 보면, 특히 뭐 서브 3 이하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심박수를 저는 유심히 보거든요. 근데 그분들 보면 심박이 평온하게 가더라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와, 저 페이스인데 어떻게 심박이 150도 안 나오지? 또 140도 안 나오지?
그런 생각 많이 했었는데, 이게 풀마라톤 뛰고 나니까 이게 경험이 쌓이고 이제 많이 달리다 보면 이제 단련이 돼갖고 심박이 이제 편안해지는 걸 느꼈거든요. 저는 아직 이제 150대 중후반으로 이제 나오긴 하는데, 이제 보통 서브 3 하시는 분들은 한 140, 150, 이제 막바지에 갔을 때 150 가까이 나오고, 그전에는 거의 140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서브 3 페이스로 완주하는구나. 그럼 저도 그만큼의 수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훈련을 많이 해야겠죠. 근데 저는 아시다시피 아재라서, 그냥 아저씨라서 그렇게 많은 훈련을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우리 동네 뭐 뛰기 좋으니까 나와가지고 이래 뭐 꾸준히 뛰는 게 목표긴 합니다. 뭐 뛰다 보면 또 실력도 쌓이고 또 다음 기록에 또 도전을 하겠지요. 저기 또 우리 아들이 오네요. 저는 뛰어가고 아들은 걸어왔는데 그래도 중간 지점에서 만납니다. 네, 저는 러닝은 한 본격적으로 달린 거는 작년 5월부터 했고요. 이제 지금 3월이니까 거의 한 1년 가까이 뛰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매달 그 마일리지가 있는데, 보통 뭐 서브 3 하려면 뭐 300km 이상, 그리고 뭐 싱글 뭐 300, 200 이상, 뭐 그렇게 막 여러 유튜버들이 설명하는 걸 듣고, 나도 한 300km 한번 뛰어볼까, 안 그러면 200km라도 했는데 마음은 있었는데 막상 현실에서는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일 많이 뛰었던 게 7월달 한 160km 였습니다. 그래도 그때는 작년 여름 엄청 더웠잖아요. 160 뛰었으면 많이 뛴 겁니다, 저한테는. 그리고 대부분 뭐 120, 130 그래 뛰었고, 제가 10월 달에 부상이 있었는데 그때는 100km 좀 안되게 뛰었고, 하여튼 뭐 150 넘긴 적이 한 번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번 겨울에도 동아마라톤 준비하면서 LSD는 한 3번 정도 뛰었고, 그 월별 마일리지는 한 120 정도였던 것 같아요. 120 정도. 그렇게 많이 뛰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330을 성공하고 나니까 이제 아, 내가 좀 더 뛰었으면 더 빠르게 들어오지 않았을까 하는 이제 욕심이 이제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번 달은 3월 달은 저번에 풀코스 뛰었기 때문에 42km가 플러스 돼서 아마 200km가 처음으로 넘어갈 것 같고, 이제 4, 5, 6월 달, 7월 달 이제 저는 이제 풀코스는 아마 올해 9월 아니면 10월 달에 할 것 같은데, 그때까지 그래도 최소한 한 달에 200km는 항상 꾸준히 채워가지고, 뭐 일단 330 하시면 다들 그 다음 목표는 뭐 320, 그 앞서서 뭐 310 뭐 싱글 이래 도전하시는 분들 많던데, 저도 매달 200km 이상 채우면 그런 목표에도 도전하지 않을 수가 없겠지요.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일단 다치지 말고 아프지 말고 부상 없이 200km 이상, 뭐 시간만 좀 더 된다면 300km도 뛰고 싶은데 아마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 같고, 일단 200km 한번 목표로 마일리지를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10km 대회가 아마 6월 달에 포항에서 열리는 철강 스틸 마라톤인데, 거기에서 아마 제가 제 원래 기록인 44분을 뛰어넘을 수 있는 PB를 도전하려고 합니다. 제 목표는 42분이고요. 아마 4분 10초 페이스로 10km 뛰는 건데 한번 도전해 볼 거고, 하프 마라톤은 그 4월 말에 있을 기장 바다 마라톤이 있습니다. 기장에서 열리는 건데, 작년에 제가 뛰었을 때 1시간 54분이었던 것 같은데, 물론 그거는 제 PB가 아니고 이제 처음 러닝 시작할 때 기록이고, 그 뒤로 뭐 울진 하프 마라톤, 그리고 다대포 하프 마라톤, 진주 하프 마라톤 하면서 1시간 34분 41초까지가 제 PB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1년이 딱 지났으니까 기장 바다 마라톤에서 이제 하프 제 PB를 향해서 도전하려고 합니다. 제 마음속 목표는 1시간 30분 이내 들어오는 건데 가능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뭐 힘 닿는 데까지 한번 해보고 안 되더라도 한 1시간 32분 이내로 들어오는 게 목표입니다. 4월 말에 있으니까 이제 한 달 딱 남았습니다. 잘 훈련해 가지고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이제 10km 뛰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같이 잘 뛰었으면 저쪽에 화명대교 넘어가서 그 대저생태공원으로 해서 구포대교 넘어오면 딱 10km인데 오늘은 글로 가지 못했고 아들이 저 뒤에서 걷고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여기 화명생태공원에서 오늘 뺑뺑이 돌았습니다. 그래갖고 딱 10km 1시간 딱 채우고 갑니다. 지금 벚꽃이 여기는 햇빛이 잘 들어서 벚꽃이 많이 열렸네요. 아마 다음 주면 전부 만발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훈련 잘했고요. 다음에 또 할 얘기 있으면, 또 재밌는 얘기 있으면 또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달려라 부산아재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